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체크해볼 종목은 이 효성티앤씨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십 퍼센트 넘는 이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되고 있죠. 앞으로 이 종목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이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전략 알아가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오늘 효성티앤씨 파헤치기에 앞서서 어제 또는 저번 주에 저에게 위에 번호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요, 이 효성티앤씨에 대한 자세한 가격 전략과 네, 투자 포인트 알아가셨을 겁니다. 네, 오늘 무려 십사 퍼센트 가까이 이제 수익 중이실 건데요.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또 기존에 보셨던 분들도 네, 효성티앤씨 앞으로 이 차 가격 전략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십일월 십일에 제가 저번 주죠. 효성티앤씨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 매수가는 시초가 말씀을 드렸고요. 목표가 삼십오만 원, 오늘 일 차를 달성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손절가 이십팔만 오천 원까지 제시를 드렸고요. 터치 없이 계속해서 지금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 비중 이십 퍼센트 미만 제시를 드렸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십 퍼센트 이상 목표가를 제시를 드린 이유는요. 네, 최근에 우리 시장을 보면 저평가된 종목군들 위주로 외국인 기관들의 수급이 엄청나게 몰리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주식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은 곧 세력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즉 세력들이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그동안 시장 대비 굉장히 많이 빠졌던 종목들, 실적 대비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효성티앤씨는 이 섬유를 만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의류 업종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최근에 이 reopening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뭐 화장품주, 의류주들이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의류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섬유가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이에 따라서 섬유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래서 내년 이천이십삼 년부터 실적이 정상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 수익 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효성티앤씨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차, 삼 차 파동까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많은 정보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보시면 오늘 급등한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항상 이 주식은 장기 추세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정말 빠질 대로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최저가 이십오만 팔천오백 원 바닥을 달성을 하고 현재 우상향 추세를 그리고 있죠. 그럼 여기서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재료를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 효성 티앤씨가 대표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브랜드가 바로 리젠이라는 이 섬유 브랜드입니다. 근데 최근에 이 골프웨어 시장에 진출했다라는 소식에 오늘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 골프웨어가 왜 주목을 받는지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겠죠? 네, 최근에 이 골프 산업이 이 엠지 세대들을 중심으로 엄청나게 수요가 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 스포츠 산업 엠지 세대가 가장 많이 관심을 가지는 스포츠 일 위가 골프고요. 최근에 이제 테니스까지도 뻗쳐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전히 골프에 대한 수요, 그리고 이에 따라서 이 골프 용품이라든지 골프할 때 네, 입을 수 있는 이 골프웨어들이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이에 따라서 현재 골프웨어 시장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효성 티앤씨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리젠이라는 브랜드도 덩달아서 네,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절대로 일회성이 아니겠죠. 지금 골프 산업이 단순히 단기적으로 늘어난 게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현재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서 이 골프웨어 시장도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산업 자체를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왜 이렇게 장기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느냐. 결국에 이차전지는요, 여러분들 단순 테마가 아니죠. 네, 일종의 산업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됩니다. 당연히 이천삼십 년까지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와 비례해서 지금 전기차 관련 부품주들, 소재주들이 오르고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이 골프 산업도 전체적으로 계속해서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골프웨어를 만드는, 소재를 만드는 기업들이 덩달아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시장은 네, 단순히 일회성 테마가 껴있는 종목들은 오래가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보통 산업적으로 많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 놓치신 분들은 이번에 이 효성 티앤씨는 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이 산업에 대한 전망, 종목에 대한 전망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결국에 가격 전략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요, 여러분들 이 고점에서 매수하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당연히 빠질 대로 빠지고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막 turnaround 하는 시기 여러분들이 이때를 노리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당연히 골프 시장이 기하급수적으로 커지고 있는 만큼 이 골프웨어 그리고 그에 따른 소재, 섬유 기업들도 비례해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끝날 게 아니라 앞으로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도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저번 주에 이 효성티앤씨 놓치신 분들 절대로 늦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추가 상승 여력 남아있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이 전략 취해야겠죠. 이 가격 전략 받아가셔서 나는 이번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는 그동안 손실봤던 계좌 전부 다 복구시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 무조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네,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네, 제가 저번 주에 이렇게 이제 전송을 드렸듯이 앞으로 이 차, 삼 차에도 이런 식으로 전송을 드릴 거고요. 네, 제가 이 영상에서 모든 정보와 가격 전략 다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이 정보만 빼가고 그냥 나몰라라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저 역시도 이런 자세하고 정확한 고급 정보는 저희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렇게 자세한 투자 포인트와 가격 전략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연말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는 꼭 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사실상 지금 이차전지 전망 좋은 건 누구나 압니다. 그렇지만 주가가 이미 오를 대로 올랐기 때문에 사실상 더 올라가더라도 그거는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지 신규 관점에서는 굉장히 리스크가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차전지 못 잡았다고 배 아파하실 게 아니라 그럼 이차전지 다음으로 어떤 종목이 오를 것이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 종목 선정 자체는 제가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그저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이에 따른 가격 전략 네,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이 영상에서는 미처 다 담지 못하는 이런 민감한 내용들이 또 따로 있겠죠. 제가 이 효성티앤씨 기업 리포트 또 따로 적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보까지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은 동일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네, 효성이라는 네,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리포트 피디에프 파일 전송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에서 성공 투자하시기 위해서는 꼭 남들이 모르는 정보 그리고 전략을 꼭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왜냐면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 구십구 퍼센트가 주식시장에서 돈을 못 버신다라고 하죠. 그럼 그 일 퍼센트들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그 남들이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그런 소수의 정보와 전략을 굉장히 뚜렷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소수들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일 퍼센트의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보들 그리고 전략 꼭 뚜렷하게 가지고 가셔야 된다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더 좋은 내용과 알찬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네, 저는 오늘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